제가 오늘 이제 멤버십이 요새 게임을 제가 좀 열심히 해가지고 팔 일 만에 all legendary를 다시 달성했거든요. 점수도 지금 일반 모드가 제가 육십 몇 등인가? 음, 육십오 등. 아까 원상이 일 등 찍는데 저격한다고 계속 돌렸거든요. 엉뚱한 사람 잡혀가지고 개열심히 했습니다. 예. 아무튼 육십오 등까지도 찍어놨고 지금 현재 멤버십이 또 이제 legendary all legendary 달성을 했는데요. 무려 payback 일조 천억. 나는 항상 payback이 많아. 어. 어, 아무튼 네, 일조 천억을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요새 우리 게임이 티피가 많으면 뭐하냐. 살 수 있는 게 없어. 아, 이게 너무 별로야. 제 티피는 많거든요? 티피는 많아. 일조 육천억 있어. 근데 오늘도 어김없이 제가 진화를 하루 종일 걸다가 왔거든요? 안 사죠. 아니 진짜, 아니 이거 왜 안 사지는지 모르겠어 진짜. 아니 이거 서버에 이렇게 카드가 없어? 오늘 제가 영진도 걸고 일진도 걸고 하는데 어 이거 아예 매물이 안 나와. 미쳐버리겠어. 도대체 이 카드는 다 어디 갔는지 궁금합니다. 예. 그래가지고 저것도 안 사지겠다! 티피는 남아돌겠다! 제가 오늘 한 가지 재밌는 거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어떤 걸 준비했죠, 아싼?
사장님 계정 터뜨리러 왔다.
<laughs>
굴리트 팔진 다 뒤졌다 오늘.
오늘 굴리트 팔진 한번 해보려고. 예. 일단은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. 지금 굴리트 팔진 진제들 이렇게 짜라락 제가 지금 이렇게 구매 중이고요. 이걸로 한번 진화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지금 제가 고진보가 구십 개 있거든요. 열 개만 더 먹으면 돼. 그래서 스찬투를 돌려가지고 고진보를 먹고, 아 저거 한번 해봅시다. 예, 오랜만에 굴리트 팔진 다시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내가 굴리트가 이제 사트야. 이번 것까지 하면 사트거든? 근데 내가 항상 내가 누르면 실패했어. 이터널을 내가 누르면 실패했고 내 지인들이 누르면 성공을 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오늘 너의 할 일, 만약에 너가 오늘 걸 성공하잖아? 내일 내가 유급휴가 준다. 너가 만약에 굴리트 팔진 한 번에 성공한다? 그러면은 자, 내가 내일 유급휴가 줄게. 스찬에서 진보 안 나오면 어떡하냐고? 거기까지 생각을 아직 안 했는데? 아, 설마 나오겠지. 열 개는 나오겠지. 그렇지! 자, 일단 한번 걸렸고요. 몇 개? 육십사 개? 에바야. 세 개밖에 안 줬어? 아! 또 걸렸다! 왜 이렇게 잘 걸려? 이거 진짜 안 걸리는데? 원상이 저거 노려가지고 삼십만 원 썼다가 안 나왔잖아요. 육십일곱 개. 아, 두 개? 다섯 개가 더 필요해. 다섯 개. 예, 원래 이 시간이 그렇습니다. 제발. 아씨, 이게 나왔는데 그렇게 기쁘지가 않아. 잠깐만. 제발. 아! 제발. 육십세 개. 여기서 중급 진보가 스물두 개여야 되는 거잖아. 하...
왜, 왜 나한테 지랄이냐?
한 개는 너무하잖아. 어? 아니 두 개도 아니고 한 개는 진짜 너무하잖아. 어차피 질러. 어차피 진제는 계속 있으면 써. 아! 야, 이거 잘 걸리네 오늘따라. 아니 이거 원래 진짜 안 걸리거든요?
어? 수영이 형 언제 오셨어요?
<laughs>
저, 저기 앉아 계세요.
아 잠깐만, 이거 너무 많은데. 그러면은 중급 진보가 스무 개여야 되는 거잖아. 야 잠깐만, 영 개?
마음을 나쁘게 먹어서 그렇다.
아! 야 오늘 왜 이래 나한테? 야 고든 빵개는 아니잖아!
얘 왜 이렇게 축구 개 못할 것처럼 생겼냐?
핫사 그거 나쁜 거야. 사람 얼굴 가지고 그 축구 실력을 그렇게 넘겨짚는 거 굉장히 나쁜 습관이야. 그러면 안 돼. 알겠지? 아! 와 걸렸다. 아 제발 그만 쓰자. 지금 벌써 사십만 원째야. 야! 아 두 개? 아 섭섭하다. 자 깔끔하게 오십만 원 채우겠습니다. 예, 깔끔하게 오십만 원 채우고, 만약에 진화가 만약에 실패했다? 그럼 너 월급에서 내가 오십만 원 제할 거야. 아! 야, 두 개 나오겠지. 설마 안 나오겠어? 육십육 개! 그러면은 중급이 스물두 개보다 적어야 되거든요? 아! 아니 씨, 이럴 거면 진작에 주든가. 진짜 존나 열받네 갑자기. 아무튼 네, 채웠고요. 받아보도록 어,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회용 것보다 두 배 뽑았으니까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.
<laughs> 와 진짜 이런 말하기 그런데 와 발음 왜 이렇게 죽여버리고 싶지? <laughs> 저기요 선생님, 럭, 럭키 비키 한 번만 더 다시 해주실래요?
럭키 비키잖아.
어! 크리티컬이다. 나이스.
근데 이러고 코인도 현질해야 되는 게 진짜 레전드다.
코인은 이만 구천 원만 현질하면 되잖아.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.
이만 구천 원이면 황금 올리브 만반에 치즈볼까지 먹는다.
아니 왜 이래? 아 그냥 가자. 아 나 그냥 짜증난다. 여러분 이 정도면 그냥 재물된 것 같거든요. 네, 그냥 갈게요. 자 일단 안드레 실바가 어제 제가 두 개 사줬거든요. 한 개가 더 있더라고. 어제 밥 먹는데 그냥 우연하게 봤는데, 그래서 이거를 재물 삼고 얘한테 한번 굴리트 팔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말했다시피 조건은 똑같아. 자 만약에 네가 굴리트 팔진을 붙였어. 그러면 유급 휴가.
개꿀다리 개꿀다.
근데 만약에 네가 실패한다? 그럼 이제 네 다음에 월급에 입금할 때 오십만 원 빼고 입금하는 거지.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만 원 쓰면 돈이 남냐고? 안 남지.
남는 건 낭만밖에 없다.
그래, 남는 건 낭만밖에 없어 얘들아. 이거를 터뜨리고, 그렇지. 그 다음에 그렇지. 자 하산, 너에게 많은 게 달려있다.
굴리트 붙으면 잠을 쉰다. 음, 터지면 쿠팡 가서 일해야 된다.
<laughs> 이게 몇 정도지? 사 점 팔구? 어, 그 정도 될 것 같거든요?
내 눈엔 풀게이지다.
<laughs>
저게 어떻게 비어있냐 사장님?
너 혹시 난시야? <laughs>
서버 최초 백사십이 턴의 굴리트 팔진 붙으면 몇 조야 저게?
사백칠십.
사백칠십칠 조. 사장님 사백칠십칠 조면 삼성보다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쓰리, 투, 원
아, 못 보겠어.
가자!
아, 아, 아. 그스 그 편. 음, 그스 그 편. 네. 그 스트리머의 그 편집자였고요. 그래도 도전하는 자에게 뭐가 남는다고?
낭만이 남았잖아.
그렇지! 자, 도전하는 자에게 낭만이 나왔고요. <laughs> 아우, 야, 씨발. <laughs>